엄마인 고상이한테 혼난 두 형제의 말은 계속 이어지고 있었다. 반성의 의자에 앉아있는 두 형제는 서로 다른 개성만큼이나 다른 표현을 하고 있었다. 정희는 몸을 비비꼬고 머리를 벽에 박고 하면서 온몸으로 시위를 하고 있었다. 그러자 모범이는 그 조그만 아이가 어쩜 이런 말을 할 수 있을까 할 정도로 주옥 같은 말을 하고 있었다. 고상애는 혼내는 상황만 아니라면 캠코더를 들고 촬영을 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었다.
형, 왜 자꾸 그래? 그냥 조용히 반성하면 엄마가 금방 용서해 줄 텐데.
야, 형이 하는 대로 해봐. 이게 더 나아. 엄마가 금방 용서해 주실 거야.
형, 내가 형보다 짧은 인생을 살았지만 내가 바꿀 수 있는 것과 바꿀 수 없는 게 있는 것 같아.
야, 어려워.
내가 게임을 한 것은 내가 잘못했고 형을 따라가지 않을 수도 있었어. 그래도 따라갔으니까 내가 혼나는 것은 당연해. 하지만 엄마가 화가 나고 화가 풀리지 않는 것은 우리가 어쩔 수 없는 거잖아?
그렇긴 하지.
그러니까 그냥 가만히 반성하고 있어. 어차피 엄마가 용서해 주실 때 용서받을 수 있는 거잖아. 어쩔 수 없는 일이잖아.
고상애는 신기했다. 어쩜 저렇게 어린아이가 만고불변의 진리를 아무렇지 않게 말을 할 수가 있는 것인지.